사울 왕이 어쩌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게 되었는가? 처음부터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사울을 선택하셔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우셨죠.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뒷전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는 그럴 수도 있지, 어쩔 수 없었잖아, 어쩔 수 없었지. 그렇죠? 사울 왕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쩔 수 없는 상황, 그렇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는 사울 왕을 폐위시켜야 될 만큼의 문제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건 지혜로운 게 아니에요. 융통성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한 인간의 인생을 지워야 할 만큼의 아주 중요한 문제였다라는 거예요. 순종한다라고 하긴 했는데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해놓고선 여러분 할 도리 다 했다라고 그런 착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자리에 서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잘 보세요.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죠. 적당히 해놓고 순종했다라고 하죠. 그런 사람들이 가는 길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본문 십이 절이에요. 기념비를 세웠다라고 해요. 누구를 위해서요? 자기를 위해서. 결국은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는 사람의 결론은 교만입니다. 교만. 예. 그래서 하나님이 생각하신 거예요. 너 안 되겠다. 정말 너 안 되겠다. 그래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이런 어리석은 자리에 절대로 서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